영어에 오이처럼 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As cool as a cucumber. 이 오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길쭉하게 생겼고 겉이 이렇게 좀 까칠까칠한 게 좀 돋아났죠. 페르시안 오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좀 즐겨 먹습니다. <laughs> 그로서리몰에서 이제 페르시안 오이를 사다가 잘 씻어가지고 운전할 때 그걸 통에다 담아가지고 먹으니까 어, 갈증도 해소가 되고 아주 피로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이 오이가 이 오이 속이 오이 겉보다 어, 화씨로 한 십 도 정도 더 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건 이제 오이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 이야기고, 줄기에서 떨어지면 그 오이 속의 에, 온도가 오이 겉의 온도와 같아진다는 어, 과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게 연결되어 있어야 열매를 많이 맺고 나에게서 떨어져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성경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오이를 먹으면서 어, 얻게 되는 교훈이었습니다. 하버드대학교의 이 심리학 교수팀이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가난한 사람들을 병원에서 도와주는 이 사랑의 모습을 찍은 이런 영화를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그 학생들의 이, 에, 감기 바이러스 저항력, 이걸 이제 아이지에이라고 하는데요. 아이지에이, 감기 바이러스와 싸우는 저항력을 어, 검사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같은 학생들에게 나치 독일이 유태인들을 잔인하게 학살하는 그런 영화를 보여주고 다시 이 아이지에이, 감기 바이러스와 싸우는 이 저항력을 조사했더니 사랑의 영화를 본 뒤에 사람의 이 아이지에이 지수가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똑같은 대상을 놓고 어, 사랑이 가득한 영화 또는 잔인한 영화, 각각의 영화를 보았을 때 이 면역력이, 면역력 수치가 달라졌다는 이런 보고서죠. 사람의 생각이 어떤 사람의 능력에 연결이 될 때 병균에 대한 저항력, 면역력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어떤 사람의 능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열매를 많이 맺고 나에게서 떨어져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이 복잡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주님의 말씀이 절실히 느껴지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
세 사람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샤르트르는 이웃이 지옥이다 이런 희곡을 썼고, 김지하는 밥이 하늘이다 이런 시를 썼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생각은 이웃이 하늘이다 이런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좋은 이웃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눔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데, 초대교회의 특징을 들라고 하면은 서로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살이 하면서 얼마나 이웃을 돌보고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베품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주 유명한 구절이 나오죠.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과연 진정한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가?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인생을 살아가는데 진정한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가? 정답은 실제로 나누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 창조의 질서는 한마디로 서로 주는 것입니다. 태양과 고기, 땅과 바다와 모든 생물이 자기를 줌으로써 우주의 질서를 유지합니다. 주는 것을 멈추면 창조의 질서는 혼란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다 내어주셨습니다. 이웃이 하늘이다 이 말의 미닝은, 의미는 연결과 협동을 이루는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특징은, 초대교회의 특징은 함께라는 말이 대표합니다. 함께 모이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먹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서로 연결된 한 몸으로 비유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오는 포도나무의 비유도 연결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눔에 있다. 이웃이 곧 하늘이다. 이런 귀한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기도하고 헌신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